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찬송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주야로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도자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을 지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지도자가 될 때 너무 걱정되고 염려되는 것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모세 같은 지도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호수아가 모세를 가까이서 수종들 때 지도자로서의 모세의 모습을 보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립니다. 메추라기를 내립니다. 목이 마르다고 하면 반석에서 샘물을 솟게 합니다. 이런 지도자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지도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따랐다 안 따랐다, 안 따르고 틈만 나면 돌을 던지고 모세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성을 여호수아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정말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오늘 팔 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잠언 칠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켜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겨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법을 눈동자같이 지키고 손가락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바로 말씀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믿는 자에게는 성경 말씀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암송하며 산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를 비추어 볼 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암송하게 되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하면, 첫 번째, 마귀의 시험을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예수님은 매번 매번 <clears throat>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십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도 평상시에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르기를, 요엘 선지자가 말하기를, 다윗의 글에 이르기를 하면서 구약의 이러한 선지자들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넘어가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범죄하지 않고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다라고 말했고, 신약 성경 에베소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야기할 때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검은 대적을 공격하는 무기가 아닙니까? 마귀를 공격하는 무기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사도 바울은 증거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 누리는 유익 두 번째, 현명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삶의 여정은요, 순간순간이 결정의 기로 앞에 놓여 있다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특히 고난을 많이 겪었던 다윗, 그가 삶의 기로 앞에 섰을 때 이렇게 고백하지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은 다윗은 살아가면서 어려운 기로에 놓였을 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내 인생길의 최고의 가이드가 됨을 믿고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이리 가야 할까 저리 가야 할지 모르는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걸음을 확실하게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기를 좋아하는 자, 그 말씀이 그에게 전도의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 내가 전도하러 왔노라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도 전도하러, 제자를 부르신 목적도 전도하기 위해, 그들을 세상에 파송하신 목적도 전도하기 위해, 지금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것도 전도하기 위해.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이 성도에게 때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늘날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왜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할 때 주저주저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에 가슴속에 암송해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묻는 자들에게 딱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진리를 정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진리를 그들에게 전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했습니다. 틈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많이 암송해서 죄와 싸움에서도 승리할 뿐만 아니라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러한 쪽에서 말씀 중심으로 인생의 길을 결정하며 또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사 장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